자, 한 판 졌으니까 다시 한번 더 보죠. 뭐야. 와, 미치겠다 이거. 오늘 무슨 날입니까? 자, 또 걸렸어요. <laughs> 음, 어떻게 두지? 아까랑 똑같이? 음, 아까랑 똑같이 한번 가보죠. 음, 네. 근데 이번엔 좀 빨리빨리 둘게요, 제가. 아까는 좀 천천히 넣었는데, 음. 자, 아까랑 똑같은 수순으로 똑같이 넣어보겠습니다. 이제 서로 정형포진이고, 아, 여기 들어서는 수 두네요. 상이 나가야죠. 아마 근데 합조할 것 같아요, 느낌이. 보통 여기 들어서는 거 잘 안 두거든요. 별로 좋은 수는 아닌데, 여기를 올렸다는 거는 거의 중포하겠다는 거죠. 네. 음. 자, 저는 아까랑 비슷한 컨셉으로 한번 더 보겠습니다. 아마 근데 이, 톰니님 기풍이 중포할 스타일은 아닌데, 아, 오늘 이번에는 좀 연장을 바로바로 해야지. 예, 시간패 하면 안 되겠다. 가장 허무한 게 시간패라서 질 때 지더라도 시간패는 말아야지. 근데 보통 여기 <laughs> 네, 이 초에 두겠습니다. 아, 여기 올리죠. 학익진이네요. 네, 그 전판 시간패 했습니다. 음. 이번 판은, 아, 이번 판? 이번 판은 제가 온전히 좀 판에 집중해서 넣어볼게요. 이제 좀 몸이 풀린 것 같아요, 진짜. 아, 여기로 오면은 같이 상이 여기 떠버려요. 차를 걸어버리죠. 때리고 먹을 때 여길 붙으면요, 여기가 뜨면은 여기는 차도 걸리고 여기는 차도 걸리기 때문에 차가 죽어버리죠. 야, 이번 판 한 판 지고 이기려니까 약간 버겁네요. 원래 좀 이긴 사람이 여유가 있는데 저는 좀 따라가는 입장이라서. 자, 양포 분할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자연스럽게 포가 분할이 되고 면포 기포하면 되겠죠. 야, 여기서도 차가 피하지도 않고 조를 당기는 거 보세요. 야, 이게 뭔가 고집이죠, 일종의. 예. 저 같으면 들어설 것 같은데 음, 괜찮습니다. 근데 자연스럽게 이제 기포하면서, 네, 차대를 하면서 풀리기 때문에. 근데 톰니님 스타일이 뭔가 초반에 발빠르게 두는 스타일이 아니라서 중후반전의 수읽기가 상당히 탄탄하시더라고요. 그런 수읽기 위주의 장기라서.
저는 별로 사실 나쁠 게 없는 것 같아요. 장기가. 시간패만 조심하면은. 음. 아, 그러면 후수원악마 둬야겠다. 후수원악마를 둬야 되겠네요. 이게 지금 이쪽 살을 닫으면은 면포가 걸거든요. 그렇다고 이렇게 살을 닫기도 힘들고 양사, 그러니까 살을 넣기가 참 애매해요. 지금 형태가. 아마 차를 한 칸 올린다든지 상이 나올 것 같은데 느낌이. 아, 그쵸. 차 한 칸 올리죠. 근데 이쪽 살을 넣던 이쪽 살을 넣던 무조건 저는 면포 넘깁니다. 예, 넘겨가지고 굴복을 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찾기를 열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은 음, 네, 이번 판은 제가 좀 시간 관리를 하면서 두고 있어요. 이러면 이제 찾기를 열고 둘 수가 있죠. 아마 포 분할하고 이쪽에서 예, 둘 거예요. 이런 형태를 되게 선호하는 것 같아요, 보니까. 자, 저도 면포를 하고 이제 찾길이 열렸는데 아마 이쪽을 공략을 할 거예요, 상대는. 네, 이쪽을 어떻게 수비할지가 좀 저는 핵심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번 판은 진짜 잘 둬봐야지. 저는 시간이 좀 삼 분이나 있습니다. 예. 아까보다 훨씬 여유 있죠. 그리고 아까 전 판보다는 훨씬 더 고민할 게 없는 것 같아요, 형태 자체가. 근데 저는 사실 초 잡고 이렇게 좀 못 두거든요. 제가 은근히 좀 성격이 급해요. 그래서 이렇게 좀 꽁꽁 싸매는 장기를 저는 잘 못 두는데 지금 이런 형태에서는 사실 마가 변으로 나갈 수도 있거든요. 여기를 이제 뭐 찌를 수도 있고 뭐 상도 나올 수 있고 일단은 한번 변으로 나가 볼게요. 제가 감각적으로 변으로 나가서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변으로 나갔다는 거는 이제 이쪽에 대한 공격을 할 때 나중에 이쪽으로 빠져가지고 여기를 잡아주겠다는 거죠. 마가 양병을 뒤에서 밀려는 게 강하죠, 상대가. 자, 여기를 가서 여기를 물어보는 게 좋을지 좀 합정할 텐데 상대가 이렇게 두니까 뭐 저는 선수 잡고는 이렇게 안 둬요. 근데 전 후수니까 그냥 좀 여유롭게 두고 있습니다.
십 초 남았습니다.
아니 뭐 싸울 생각이 없네 이분은 진짜.
별로 전투할 마음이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음, 그러네요. 답답하네요. 근데 이게 형태가 좋으면은 서로 이제 농포전을 하는 거죠.
십 초 남았습니다.
이쪽 저쪽 농포전 하는 그런 장기가 될 수밖에 없는데, 자, 여기 양득하자고 왔네요. 결국에 일단은 지켜주고 둬야겠죠. 야, 드디어 기물교환. 야, 땅 끼고 찾기를 열겠다는 거죠. 차가 들어올 확률이 매우 높죠. 이런 형세는, 형태는.
십 초 남았습니다.
그쵸, 들어와야죠. 왜냐면은 이렇게 쓸어버리면은 차가 쫓기기 때문에. 근데 다음에 이제 밀고 또 밀 것 같은데,
십 초 남았습니다.
<laughs> 아, 진짜 장기 쫀득쫀득하네요. 이거는 뭐 요렇게 돌릴 수밖에 없을 것 같고. 아이고 빡세. 이게 약간 농담도 하면서 좀 대화도 하면서 장기를 둬야 되는데 여유가 없어가지고 제가 받아치를 못하겠네요.
십 초 남았습니다.
<laughs> 아, 지금 이 판 이겨야 돼요. 저 이 판 지면 난리 납니다. 예? 아니 그런 이 판 지면은 어떡하라고 저 자꾸 놀리세요.
십 초 남았습니다.
마가 나와가지고 뭐 여기 때리자고 하는 수가 괜찮아 보이는데. 아, 여기요? 제가 요즘 잠을 통 못 자요. 맨날 져가지고. 자, 근데 이거는 묶어놓은 것 같이 보이지만 그냥 마가 나가면은 다음에 차가 쫓겨버려요.
십 초 남았습니다.
귀마 나오는 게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왜냐면 귀마 나오면은 여기 때리는 수랑 피하면 그 다음에 여기 때리고 여기 때려버리면 되는데.
십 초 남았습니다.
자, 차를 걸겠습니다. 다음에 마가 이 자리 뜨겠죠? 어? 대차?
십 초 남았습니다.
대차 받고. 근데 이거를 받아줄 수도 있고 아니면은 마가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요. 마가 나오면은 차랑 여기가 또 걸리거든요.
십 초 남았습니다.
자, 일단은 이렇게 쓸어가지고 상이 나갈 길 마련하죠. 근데 상장군 치겠죠, 이거는?
십 초 남았습니다.
상장군 치고, 어? 안 치네.
상장구는 언제든 칠 수 있다, 마가 들어올 수도 있다라고 지금 하는 건데 여길 갔어도 됐네요. 사실은 여길 가는 게 더 좋았네. 아, 또 연장하고 신중하게 둘걸.
십 초 남았습니다.
두고 나서 후회한다니까요. 여기는 뭐 별게 없는데 사실. 네, 시간 연장해서 두죠. 괜히 객기 부렸다가 또 날아가니까. 그러게요. 이렇게 보니까 이제 들어온 게 되게 이상해졌네. 음.
십 초 남았습니다.
차가 잘못하면 죽겠는데 이거? 큰일 났네. 노골적으로 차를 가둬버리네요.
십 초 남았습니다.
자, 근데 이제 마가 피하면은 제가 이제 상으로 조를 때리겠다는 거죠. 네, 그러면은 이제 여기가 무너지니까 이걸 어떻게 받을지 모르겠네. 차가 잡히는 수는 안 보여요. 근데 갇히긴 갇혔어도 바로 잡히는 수는 잘 안 보이거든요. 네, 때리고 그냥 도망와야 되고, 차가 들어간 게 좀 잘못된 것 같아요. 이게 한 칸만 가서 두는 게 더 나았을 텐데. 아, 이게 뭡니까? 차가 갇혔다라고 주장을 하는 거네요. 아예 갈 자리가 없어요. 이제는 아예 그냥 꽝꽝 막아놔가지고 너무 노골적인 가두는 거 아니에요? 너무 노골적으로 가두려고 하는 것 같은데. 아니 근데 잡을 기물이 있어야죠, 뭘.
십 초 남았습니다.
자, 연장을 한번 하죠. 자, 여기를 때리면은 먹고 그냥 뒤로 후퇴해도 별 탈이 없을 것 같은데. 아, 귀포하겠죠 이거는. 자, 여기를 저는 귀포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냥 지켜버리네. 계속 노림수가 있는 것 같아요 보니까. 자, 때리고 그 다음에 뭐 당연히 여기 때려야죠. 아, 이건 여기로 지키겠다. 야, 잘 둔다, 잘 둬. 잘 둡니다, 잘 둬. 자, 그 다음에 저는 언젠가는 때려요, 여기를. 여기를 때릴 겁니다, 저는 언젠가는. 근데 아마 그거 싫으면 나올 건데 때리면 요걸로 먹을 거 아니에요. 제가 이제 올라갈 겁니다. 이제 병이랑 마가 이제 뛰어다닐 거라서. 차가 왜 잡혀? 아니, 현이 도대체 누구 편이야? 어? 이제 슬슬 조각전을 준비해야 되기 때문에 얘를 때리고, 그렇다면 이제 여기 넘긴 수가 글쎄요, 좋은 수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답답하긴 한데, 아, 근데 상대도 이걸 차를 가두려고 이 기물들이 딴 거를 못해요. 그게 제일 답답한 것 같고. 아, 근데 전판 시간 패한 게 아직도 잔상이 남아서 아쉽네.
십 초 남았습니다.
점오 승부 갑시다. 네, 마포대하고. 아이고, 차 잡히면, 네, 지금밖에 타이밍이 없었어요. 파워로 말을 안 때리면은 마가 일선으로 후퇴했으면 차가 죽었기 때문에. 야, 이게 진짜 뻑뻑하다. <laughs> 현이 덤벼 끝나고 안 되겠어. 팀킬이다. 덤벼라. 여기 아이고, 야, 계속 찾아보려고 노리네 진짜. 미쳐불겠다. 차 좀 풀어주세요 제발. 나가고 싶습니다. 야, 이거 뭐예요? 왜 이렇게 놓지? 아, 병 잡네요.
십 초 남았습니다.
역전당했네요 이거. 아, 어떡하죠? 자, 역전 당했는데 큰일 났습니다. 장기가 차가 나가려다가 아주 대가를 톡톡히 바-, 치르고 있어요 지금.
십 초 남았습니다.
마가 잘못 나갔다고 이사범님이 그러니까 약간 쪼달리네. 차로 지키는 게 가장 일감이죠. 차로 지키면은 마가 떠야 되나요? 뜨면은 당길 때 마대하러 가면은 먹고. <laughs> 아, 잘 된 것 같아. 아, 또 안정이 되네요. 예, 심신의 안정이 되네요. 이사범님이 그렇게 말하니까. 여기 오면은 합절, 합병해야 되나? 합병해야 되나 봐요. 여기 오면은. 아, 아마추어 강자입니다. 예, 아마추어 초고수입니다.
십 초 남았습니다.
<laughs> 아니, 내적 갈등하느라고, 아, 들켰네. 이렇게 쓰는 게 좋거든요, 지금. 그쵸, 이렇게 쓰는 게 좋아요. 지금 여기 공짜니까 공짜로 죽일 순 없거든요, 제가.
십 초 남았습니다.
에라 모르겠다. 다 줘버리자. 다 주고 두죠 그냥. 포로 여기 때려도 되거든요. 때리면은 같이 뜨고 양거리 하죠. 아, 가네. 갈 길 가는구나. 서로 장기가 서로 갈 길 가는구나. 자, 근데 저도 엷어요. 여기가 열, 엷기 때문에 상당히 불안불안합니다. 지금 불안불안해요 장기가.
십 초 남았습니다.
연장 한번 하죠. 네, 지금 사로 때리는 수가 뻔히 보이죠. 지금 이거를 뒀다는 거는 어, 이제 여기를 잡으러 가겠다는 거거든요. 지금 말을 먹으면은 포로 여기를 때리겠죠. 그 다음에 차가 여기 들어오는 수가 보이는데, 자, 먹으면은 먹고 여기를 가는 게 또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아, 떨립니다. 떨려. 엄청 떨리네요 이거. 그러니까 반대로 빠지면은 이 장군만 치면 통이거든요 사실. 근데 여길 들어오면은 될 것 같은데 장기가. 근데 여기 빠지는 게 싫으면은 예, 포로 사선 막을 수도 있어요. 예, 포로 사선 막는 게 제일 세긴 한데,
십 초 남았습니다.
그럼 이제 상이 공짜로 죽어버리면은 지금 초의 생각은 뭐냐면은 차를 쓸고 이제 여기 넘겨가지고 통 보자고 하는 수를 노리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기를 밀면은
십 초 남았습니다.
병을 밀면은 아마 이런 자리 오겠죠?
십 초 남았습니다.
마 올라간다. 자, 찌르면은 쓸고 찔면은 그냥 넘기는데 차가 빠져야 될 것 같은데요, 느낌이. 근데 여기 갔다 여기 온 건 그럼 실수 같은데. 이거는 더 준 수 같아요. 이거는 안 더 주는 게 나을 뻔했는데. 이게 좋은 자리 같지만은 다음에 빠지는 걸 어떻게 막으려고 하실까요?
십 초 남았습니다.
아, 포 이렇게 넘기나? 야, 미쳤다, 미쳤어. 아, 가운데 장이 통이야? 아, 가운데 장이 통이구나. 찬이라도 여기 통인데요? 이거밖에 없네 그럼. 야, 장난 아니네. 아, 졌네요, 졌어. 야, 너무 잘 주는데? 아, 역전당했네 여기서. 그러네요, 졌네요. 참. 와, 지지. 좋습니다. 예, 대처했어야 되네. 아, 미치겠다 진짜. 와, 머리 터져. 아, 아, 머리 터져. 와. 아, 잘 졌어요 저도 원주님. 네, 잘 졌습니다.